오빠가 초능력을 쓴 걸 보고도 붙잡으려 하면 절대 잡히면 안 돼.
텔레포트는 썼었는데 그런 거야?
응, 응. 눈앞에서 막 순간이동하면 보통 사람은 잡아도 소용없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? 그런데도 멱살 잡으려 한 건 자기가 잡으면 텔레포트를 못 쓸 걸 아니까 그런 거지.
아, 별 능력이 다 있구나. 이런 건 처음 알았어.
주변에 특기자가 없으면 쓸 일이 없으니까.
특기자는 뭐야?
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능력자. 오빠도 특기자야. 이력서에 초능력 적는 곳이 취미 특기란이라서 이런 이름이 붙은 거야. 이 특기란 게 엄청 특이하고 초자연적인 능력만 말하는 건 아니거든? 선천적으로 예술에 소질 있는 사람도 따지고 보면 특기자야. 미술이나 음악 같은.